한나의 기도라고 하는 제목으로 우리 한 번 더 한나를 이제 살펴보기를 원하는데요. 한나는 아이를 갖지 못한 것으로 인하여 브닌나라고 하는 남편의 또 다른 아내에게 서러움을 당하고 모욕을 당하고, 그것이 한 번만 그친 것이 아니고 해마다 이런 일들이 반복하게 되었습니다. 그럴 때에 한나는 자신을 괴롭히는 그 사람을 상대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께만 자신의 억울함을 토로하는, 이제 토로하게 되었고 또 자신의 소원을 간구하게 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이 한나를 만나주시고 또 기도에 응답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이제 기도 제목을 삼을 때에 이제 여러 가지가 이제 우리의 말씀 이 시간 이후에 살펴보겠습니다만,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그 해답을 누가 가지고 왔어요? 한나 같은 경우는 내가 이제 아이를 갖지 못하는 여인, 그것으로 인해서 남편이 또 다른 아내를 얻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오랜 세월 아마 기다렸을 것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것을 해결하는 해답은 한나가 가지고 왔어요. 나에게 아들을 주시면, 나에게 아들을 주시면 이라고 하는 이제 해답을 가지고 왔죠. 근데 그것이 그렇게 되어지도록 하나님 허락해 주시고 역사해 주옵소서. 이것이 기도 제목이죠. 그러니까 기도 제목을 삼을 때 어떻게 할 것이냐. 문제를 이제 늘어놓는 것. 하나님이 알아서 해주세요. 이런 문제 있습니다. 하나님 알아서 해주세요. 그게 아니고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만 이렇게 해결해 주옵소서 라고 하는 이제 그 답을 가지고 오는 것도 매우 지혜로운 기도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어쩌면 이제 지난 시간에 우리가 거기까지 봤는데요. 그러면 하나님이 기도에 응답해 주시는 이유, 오늘 그것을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한나의 기도에 하나님이 응답해 주셨어요. 그 이유가 어디에 있을까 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미 한나에 대해서는 잘 알고 있는 내용이기 때문에 한나의 기도에 하나님이 응답해 주시는 이유는 한나의 그 기도 내용이 있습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렸잖아요. 나에게 아들을 주시면. 그러니까 구체적이고 적극적인 기도 제목을 가지고 온 겁니다. 그리고 한나가 기도하는 그 모습, 간절히 기도하는 그런 이제 또 오랫동안 기도했다 기록되어 있죠. 그냥 잠시 잠깐 5분도 못 앉아있고 10분도 못 앉아있는 그런 기도가 아니라 이제 그런 얘기를 많이 합니다. 오래 기도해 하나님 받으십니까? 그렇게 막 소리를 질러가면서 기도해야 됩니까? 하나님이 귀머거리입니까? 하나님이 내 마음을 모르실까요? 난 기도 안 해도 하나님 내 마음 다 알아요. 그러면서 기도를 이제 좀 이렇게 자중하라 라고 하는 이야기를 제가 아마 어렸을 때 들었던 것 같아요. 고등부, 청년부 시절에. 왜? 그때 한참 순복음이 이제 장로교를 막 흔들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순복음식 기도를 하지 마라 그렇게 말했는데, 사실은 그 순복음이 장로교식 부흥을 본던 거거든요, 사실은. 그런데 그 문화를 빼앗긴 거죠. 빼앗겨서 그쪽에서 하는데 이제 그래서 막았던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제 본문에 나와 있는 한나는 어떻게 기도합니까? 소리를 내어 기도합니다. 또 물론 침묵을 통하여 입술만 움직이는 기도도 합니다만 오랜 시간 기도하기도 합니다. 기도라고 하는 것은 일방통행이 아닙니다. 일방통행이 아니고요, 주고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응답이라는 말을 쓰죠. 하나님이 응답을 주기도 전에 일어나 버려요. 아니, 할아버지 집에 이제 세배하러 갔어요. 세뱃돈 인사드리고 세뱃돈도 받고 그럴 욕심으로 갔어요. 그런데 이제 아직 돈을 모르는 3살짜리는 어떻게 해요? 인사하고 돌아서 버려요, 그냥. <laughs> 세뱃돈 받을 틈도 없죠? 인사하고 일어나 버려요. 그냥 일어나서 그냥 가버려요. 왜? 세뱃돈이 뭔지 모르니까. 그러나 조금 지혜로운 이제 손자들은 어떻게 해요? 세배를 하고 이렇게 할아버지 눈치를 살피죠? 얼마를 주실까 기대하면서. 기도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기도 일방통행 막 쏟아붓고는 일어나서 가버려요. 하나님이 알아서 해주시겠지? 물론 알아서 해주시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그 세미한 음성을 듣기를 원한다면 이제 기도하고 또 이제 묵상하는 기도가 또 필요하죠. 어쨌든 그 기도하는 모습을 보시고 응답해 주십니다. 그러므로 기도의 응답의 시작은 결국 누구로부터 시작되는 겁니까? 나로부터 시작되죠. 그 기도의 내용과 그 다음에 그 기도의 자세, 거기에서부터 하나님이 응답해 주시는 거예요. 용돈을 받을 아들은 용돈 받을 짓을 합니다. 근데 내가 용돈을 준비했는데도 꼭 그 녀석은 내가 용돈 이만큼 꺼냈다가도 쑥 집어넣게 만들죠. 말하는 태도가 틀렸어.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어르신들이 하는 얘기 중에 이쁨도 본인에게서 나오고 미움도 본인에게서 나온다라는 속담이 있죠. 그러니까 사실 기도 응답의 시작은 자기 자신에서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이제 하나님께 합당한 그 기도 제목, 그러니까 기도 제목을 잘 정리해서 오셔야 됩니다. 어떻게 기도할 것인가? 무엇을 먼저 기도할 것인가? 왜 이것을 달라고 할 것인가? 조금 후에 이제 목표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만. 그리고 어떤 자세로 기도할 것인가? 내가 기도한다면 몇 분 이상 할 것인가? 그런 것들이 어느 정도는 이제 구상하고 기도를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냥 나오는 대로 막 기도하는 게 성령의 인도하심인가요? 나오는 대로 막 기도해버려요? 오늘은 성령의 역사 안 하시네? <laughs> 그렇게도 하십니까? 물론 이제 우리가 잘 몰랐을 때는 그렇게 기도합니다. 그렇게 기도하는 것이 꼭 틀린 것도 아니에요. 그러나 꼭 맞는 것도 아닙니다. 조금 더 좋은 기도는 이렇게 전략적으로 하는 기도가 훨씬 더 효과적이고 또 좋은 기도라 할 것입니다. 그러니까 적어서 이렇게 종이에다 적어가지고 이렇게 하는 기도는 기도가 아니고 막 외워가지고 좀 틀리더라도 외워가지고 하는 기도가 그건 좋은 기도일까요? 그것도 좋은 기도고 이것도 좋은 기도입니다. 그러나 처음부터 외워서 하지 말고 써서 여러 번 읽다 보면 외워지죠. 그것을 가지고 하면 훨씬 더 보지 않아도 능숙하게 하겠죠. 그게 더 훨씬 좋은 기도입니다. 막 이 말 저 말 횡설수설하는 것보다 논리정연하게 하는 기도가 훨씬 더 좋은 기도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기도 응답의 시작은 사실은 자기 자신에게서부터 시작하는 것입니다. 내가 어떻게 기도하고 무엇을 기도하느냐에 따라서 하나님의 응답의 내용이 달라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똑같이 맷돌을 갈아도 한 처녀는 들림을 받고 한 처녀는 이 땅에 남김을 받는다 그랬죠. 똑같이 신앙생활 하는데 어떤 사람은 상급을 받고 어떤 사람은 책망을 받습니다. 열 처녀가 다 칭찬받은 거 아니에요. 똑같이 준비합니다만 어떤 분들은 이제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치 않은 사람도 있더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 신앙생활을 돌아봐야 됩니다. 내가 이렇게 해서 칭찬받을까? 내가 이렇게 해서 상급을 받을까? 과연 내가 이렇게 해서 하나님 앞에 이제 구원을 받을 수 있을까를 늘 살펴봐야죠.
전교 1등을 하는 친구는 잠을 못 잔다잖아요. 2등한테 뺏길까 봐. 2등은 이제 맘 편하게 자겠습니다만 1등은 노심초사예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본 거 또 보고 본 거 또 보고 다 아는 거지만 또 살펴보고. 우리 신앙생활이 바로 그와 같은 것입니다. 우리가 1등을 목표로 한 것은 아닙니다만 그 구원에서 벗어나지 않기 위하여 부단히 노력하셔야 되는데, 그것 중에 하나가 나는 어떤 모습을 가지고 있나 돌아보는 것, 그것이 매우 중요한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기도하는 마음가짐과 자세를 올바로 갖추셔서 하나님의 응답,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나가 기도했던 그 기도의 위대함, 그것은 어디에 있을까요? 왜 많은 사람들이 기도하면 한나의 기도를 가지고 설교하고 또 그걸 묵상합니까? 단순히 아이를 못 낳는다고 하는 그 불임의 고리를 끊고 기적적으로 아이를 출산했기 때문에 한나의 기도가 위대한 것일까요? 아니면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여 결국은 응답을 받았기 때문에 한나의 기도가 위대한 것일까요? 물론 그것도 우리가 좋은 이제 신앙의 자세라 우리가 높여드립니다만, 한나의 기도가 위대한 것은 한나의 기도로 인하여 영적 암흑기의 고리가 끊어졌다는 것입니다. 영적 암흑기 어디서 많이 들어봤는데 어디서 들어본 내용이죠? 사사기 시절을 사사기 500년, 우리 조선왕조 500년이라고 하는데 500년 굉장히 긴 세월이죠. 사사기 500년의 세월을 이제 영적 암흑기라고 말합니다. 그 암흑기의 고리를 끊어내는 작업을 누가 했냐면 사무엘 선지자가 하죠. 사무엘 선지자가. 그래서 영적 암흑기를 끊고 이제 미스바 대성회를 열어서 부흥운동을, 회개운동을 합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의 왕정시대를 열어가죠. 그래서 마지막 사사가 누구냐면 사무엘입니다. 마지막 사사. 그래서 사사가 왕정시대에 이제 사울 왕과 다윗에게 이제 안수해 주죠. 그러니까 이제 그 시대가 넘어가는 그 일을 하는데 그 고리를 끊는 그 사람이 바로 사무엘인데요. 그 사무엘이 존재하게끔 한 장본인이 한나죠. 한나인데 어디에서부터 시작해요? 한나의 기도에서부터 시작합니다. 나에게 아들을 주시면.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바치겠나이다. 그 결단이 이스라엘 민족을 구원한 것. 물론 예수님 구원하시죠. 하나님 구원, 그런 원론적인 우리가 다 알고 있는 얘기를 이제 얘기를 하고 온 게 아니고요. 그걸 전제하고 그 다음 얘기를 하는 것이죠. 그래서 한나는 한나의 기도를 통하여 이스라엘의 왕들을 지명하여 세우고 안수하여 기름 부음을 했던 사람, 그가 바로 사무엘이라고 하는 사명자가 한나의 기도로부터 시작된 겁니다. 그래서 한나의 기도가 위대하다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사무엘은 500년 영적 암흑기를 끊어내는 사명을 이제 감수하게 됩니다. 하나님을 왕으로 여기지 않고, 이스라엘은 사사기 시대는 뭐냐면요, 하나님이 왕이십니다. 우리는 그들의 백성이에요. 사사는 왕이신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수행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영적 암흑기라고 하는 이유는 하나님을 왕으로 여기지 않습니다. 그리고는 어떻게 해요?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내 생각대로, 주변 사람들이 이제 말해주는 그 말대로 말하고 행동하는 그런 일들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것의 고리를 끊어주는 사람이 누구냐면 바로 사무엘이 되기 때문에 사무엘은 중요한 역할을 했던 사람이죠. 그러므로 무엇을 기도하느냐, 그리고 어떻게 기도하느냐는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무엇을 기도하느냐? 오늘 하나님, 나 오늘 이제 옷을 사러 갑니다. 하나님, 내 마음에 드는 거 눈에 콕 들어오게 해주세요. 이렇게 먹고 사는 문제, 물론 그것도 중요합니다만 하나님은 뭐라고 그러죠? 예수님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위하여 먼저 구하면 그것도 주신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러니까 어떤 것을 구하고 어떤 것을 기도하느냐가 매우 중요하다, 그 얘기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 나라와 의를 위하여 먼저 구하고 간구하라 말하죠. 한나가 그렇게 기도했을까요? 그렇게 기도했습니다. 그 내용이 11절이고 그것을 좀 이따가 우리가 살펴볼 예정입니다만, 한나가 하나님 나라와 의를 위해서 기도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것에 응답해 주셨고 한나가 구하지 않은 것도 이제 축복해 주신 것이죠. 한나의 기도에 하나님이 응답해 주시고 또 이제 심지어는 영적 암흑기의 고리를 끊어내는 이와 같은 능력이 어떻게 나타났을까? 그것은 11절에 나와 있죠. 11절 서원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여 만일 주의 여종의 고통을 돌보시고 나를 기억하사 주의 여종을 잊지 아니하시고 주의 여종에게 아들을 주시면 그 다음 일이죠. 아들을 주시고 난 다음에 내가 이렇게 하겠습니다. 내가 그의 평생에 그를 여호와께 드리고 삭도를 그의 머리에 대지 아니하겠나이다. 한나는 자신에게 아들을 주시면 그 아들을 평생토록 하나님께 바치겠나이다. 이렇게 서원했어요. 이제 이걸 하나의 사건으로 볼 수도 있습니다만 저는 둘로 나눠서 보려고 합니다. 하나님께 드릴 수는 있겠죠. 하나님께 바칠 수는 있겠습니다만 두 번째, 그 아들의 일생을 이제 하나님께 드리되 삭도를 그의 머리에 대지 않겠다. 두 번째 다짐을 하죠. 삭도를 머리에 대지 않는다는 것은 무슨 뜻인가요? 나실인으로 드리겠다는 겁니다. 나실인. 나실인이라고 하는 것은 일시적인 나실인이 있고요. 일정 기간만 머리 삭도를 대지 않고 입에 술을 대지 않고 이제 죽음을 손대지 않는 일시적인 나실인이 있고 평생을 하는 나실인이 있어요. 근데 한나는 어떤 기도를 선택합니까? 평생토록 그렇게 하겠다는 거예요. 평생토록. 쉽지 않은 겁니다. 쉽지 않아요. 평생 그렇게 산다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삼손이 그랬죠? 그래서 머리를 자르면 안 되는 그와 같은 이제 나실인으로 태어났었는데요. 그 기도, 하나님 나에게 아들을 주시면 내가 그 아들을 하나님께 드리고 이제 평생토록 삭도를 그의 머리 대지 않겠나이다 라고 하는 그 다짐과 서원 기도, 그 기도가 신의 한 수, 매우 위대한 기도 제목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면 나실인의 의미가 무엇인가요? 나실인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 바쳐진 자, 그런 뜻입니다. 하나님께 바쳐진 자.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 속한 자가 되는 거예요. 세상과 구별된다는 의미도 가지고 있습니다. 세상과 구별된 사람. 그러니까 뭐예요? 술을 입에 대지 않습니다. 세상 문화를 따라하지 않는다, 그 얘기예요. 머리에 가위를 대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죽은 시체를 만지지도 못합니다. 가까이 할 수 없습니다. 이제 이와 같은 것으로 나실인이라고 하는 구별됨을 표시하기도 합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한나가 기도했던 그 시대의 분위기가 어떤 것인가 라고 하는 것을 먼저 살펴봐야죠. 조금 전에 말씀드린 바와 같이 영적 암흑기죠. 하나님을 왕으로 섬기지 않고 스스로 옳은 대로 말하고 행동하는 시기입니다. 심지어는 엘리 대제사장의 두 눈이 어두워졌고 이제 몸이 많이 이제 비대하고 그 다음에 이제 늙었더라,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이스라엘의 영적 상태입니다. 엘리 대제사장의 이제 신체 모습을 통하여 이스라엘의 영적 어두움을 표현하고 있죠. 두 눈이 어두워져서 분별하지 못하고 몸이 비대해서 쉽게 걸어다니지도 못하는, 그리고 노쇠하여 늙은 모습, 그것이 지금 이 영적 암흑기에 있는 이스라엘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이런 상황, 영적 분별력이 없는 그런 시대, 하나님을 왕으로 섬기지도 않는 그런 시대에 나에게 아들을 주시면 내가 낳는 그 아들은 세상을 닮지 않고 세상과 구별되어 또 분리되어서 거룩하게 살도록 내가 나실인으로 드리겠나이다 라고 하는 그 기도, 그 기도가 바로 위대한 기도가 되었던 것입니다. 한나가 앞으로 주셔서 낳게 되는 아들은 하나님께 바쳐지고 일생도록 나실인으로 드리겠다고 서원함으로 인하여 한나에게 3남 2녀의 자녀를 더 낳게 되는 축복을 주십니다. 한나가 구한 것은 아들 하나를 원했어요. 아들 하나. 나도 자식을 낳을 수 있어 라고 하는 그거를 보여줘서 브닌나에게 이제 억울함을 당하지 않도록 그것만 해결해 달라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한나가 내가 그 아들을 나에게 주시면 이 시대를 닮지 않고 영적 이 암흑기에 내가 나실인으로 구별하고 하나님 앞에 바쳐진 자가 되며 세상과 구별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나이다 라고 하는 그 기도 속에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고 한나에게 태의 문을 열어주셔서 3남 2녀의 이제 더 많은 자녀들을 허락해 주십니다. 한나는 아들 하나를 원했지만 아들을 주시면 내가 어떻게 하겠나이다 라고 하는 분명한 목표를 가지고 있었어요. 목표. 그 목표 때문에 하나님이 축복해 주신 거예요. 하나님 나에게 물질의 복을 이게 왜 물질의 복을 주시를 달라고 하는데요? 왜? 나 잘 먹고 잘 살라고요. 그것이 목표라면 하나님이 물질의 복을 주지 않습니다. 왜 물질의 복을 달라고 하는데? 왜?
하나님 나에게 건강을, 이게 왜 건강하게 해야 되는데? 왜? 그 목표가 분명하지 않으면 그 주어진 물질, 그 주어진 건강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가 어렵습니다. 그렇게 했던 대표적인 사람이 누구죠? 히스기야. 히스기야가 죽을 병에 걸려서 선지자가 와가지고 당신은 이제 곧 있으면 죽으니까 죽음을 준비하세요. 이렇게 말하니까 히스기야가 그 선지자가 이제 돌아갔는데요. 돌아가자마자 벽을 향하여 방성대곡을 합니다. 통곡하며 하나님께 말하기를, 하나님, 내가 지금까지 하나님 뜻대로 살려고 했던 그거 보시고 한 번만 나에게 생명을 연장해 주옵소서. 그렇게 기도하죠. 그때 하나님이 15년을 연장해 주었습니다. 근데 생명을 연장해 달라는 목표가 없었어요. 그냥 내가 지금까지 해온 거 보시고. 근데 그 15년 동안에 히스기야가 한 게 뭘까요? 아무것도 한 게 없는데 아들 하나를 낳았어요. 그게 므낫세입니다. 므낫세 왕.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오랫동안 왕권을 가진 55년 동안 통치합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중에 가장 악독한 왕이 므낫세예요. 그러니까 15년의 세월 동안 도대체 뭘 했냐는 거예요. 왜 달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거. 목표가 분명하지 않으니까 그것이 이스라엘을 죽이는, 이스라엘을 무너뜨리는 그 일에 쓰임받는 아들을 하나 낳고 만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물질을 달라고 할 때, 건강을 달라고 할 때 왜 달라고 하는지가 분명해야 되는 거예요. 그냥 나 그냥 잘 살라고, 나 저 사람한테 억울함 당하지 않게 해달라고. 아마 한나가 하나님 나 브닌나에게 억울함 당한 거 갚아주세요. 그래서 아마 하나님이 응답 안 하셨을 거예요. 그런데 한나가 뭐라고 그래요? 하나님 앞에 그 아들을 이 영적 암흑기에 거룩하게 구별하여 하나님께 바치기를 원합니다. 나실인으로 드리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기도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사무엘이라고 하는 이제 영웅을, 영적 영웅을 낳게 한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기도하느냐, 어떤 기도 제목 갖고 하느냐도 중요한데 그 기도의 목적이 분명해야 됩니다. 목적. 왜 내가 그 복을 받아야 되는지, 내가 왜 그 기도가 응답돼야 되는지 분명한 목표가 있어야만 하나님께서 더 큰 은혜와 복을 주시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와 같은 한나의 다짐과 결단으로 인하여 한나가 사무엘을 낳았는데 사무엘은 암흑기를 구원하는 영웅이 되었고 500년 영적 암흑기 고리를 끊어내는 주인공이 되었습니다. 또한 미스바 성회를 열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자신들이 무슨 죄를 지었는지 알게 하고 눈물로 통곡하는 이제 회개하는 회개운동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리고 사사시대를 마무리하고 왕정시대를 열어가는 일에 사울왕과 다윗을 이제 기름 부어 세우는 영광스러운 사명을 감당하게 되죠. 이와 같이 우리가 무엇을 기도하느냐는 매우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무엇을 기도하는 것에 따라서 우리의 미래를 바꾸는 방향타가 되기 때문에 그래요. 어떻게 기도하느냐에 따라서 우리 자녀들의 미래, 우리 가정의 미래, 우리 교회, 한국 교회의 미래가 달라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기도의 내용이 매우 중요하죠. 그러니까 즉흥적으로 막 나오는 대로 기도하는 것보다는, 그래서 될 수 있으면 써가지고 그것을 어느 정도 외웠으면 안 보고 할 수 있겠죠. 그렇게 하는 것이 중요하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무엇을 기도하고 있는지 스스로 살피시고 그 기도 제목을 고치시고 만지셔서 한나와 같은 지혜로운 기도, 응답받는 기도가 되시고 사무엘과 같은 영적인 영웅, 위대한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한번 같이 각자에게 주신 말씀을 가지고 한번 소리내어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영안을 열어 시대를 분별하게 하시고 영적 암흑기와도 같은 시대에 참으로 한나와 같은 지혜롭고 간절한 기도와 한 나라와 민족을 살릴 만한 믿음의 결단과 의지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 기도의 목표를 분명히 하게 하시고 하나님 나라를 위하고 교회를 세우는 거룩한 기도가 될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옵소서.